우리 애기 지금 일어났어? 애기가 전화 안 받아서 오빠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몰라. 넌 정말 내 맘 몰라, 이 바보야. 보고 싶었단 말이야. 자기야, 나야. 자기. MT? 아, 나한테 말도 지금 언제 가는데? 최소 일주일 전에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아, 문자라도 했었어야 되나. 지금 오빠가 굉장히 당황스럽다? 어? 정말 안 좋은 곳이 아니긴 한데, 그러니까 안 좋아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는 곳이 MT야. 나밖에 없어? 자기야, 오빠야 MT야. 안 가면 안 될까? 내가 같이 놀아줄게, 내일은. 아니야, 오빠 믿어. 오빠 믿지? 자기야, 나 믿지? 어머니 빠이야. 저는 그 상대방을 만나기 전에 생각을 하고 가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가요. 오늘은 어디 갈까? 그게 저인 것 같은데. 저는 남자다울 땐 남자다우면서 기분 풀어줄 땐 되게 애교 같은 거나. 아, 나 사실은 여보 생각하느라고 전화 못 받았지. 항상 저를 감동시켜요. 저는 작고 되게 동글동글하고 귀여우신 분. 남자는 키와 어깨 사이즈가 되게 예민하죠.
네.
저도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웠는데, 저는 예전에 처음에는 Fly to the Sky 선배님들 보면서 목소리가 되게 좋으셔서 아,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음악으로 상대방 듣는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가수를 했는데 댄스 아이돌이라는 직업에도 정말 관심이 또 생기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두 분 다.
내일은 더 달콤한 키스 나눠요.